안녕하세요 여러분, 플모좋아 팅클입니다. 안녕. 오늘은 플레이모빌 17 남자 시리즈를 소개할 건데요. 오늘은 뭐가 나올까요? 제가 봉지 제작을 해본 결과 여기 이 삐에로 보이시죠? 이 삐에로도 인기가 좋거든요. 근데 제가 봉지 제작을 해서 이걸로 느낌이 왔어요. 열어볼까요? 고고싱! 열어보았습니다. 내용물을 볼게요. 오, 역시 제가 맞춘 게 맞군요. 이 17 시리즈에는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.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. 자, 이제 조립해볼까요? 아, 그 전에 일단 내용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생긴 얼굴과 머리카락, 초점이 잘 안 맞아요. 머리카락, 그리고 다리 이렇게 고정하는 거, 그리고 팔 무늬가 좀 여러 가지예요. 이거랑 색깔이 달라요. 이렇게 하나는 무늬, 하나는 무늬 없는 거 이렇게 있고요. 모자를 딱 만지면 느낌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사게 되었죠. 이거 손 인형, 잠깐만요. 그리고 인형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걸 뒤에다가 돌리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자, 바지, 그리고 팔에 손목에다 끼우는 거. 자, 조립하고 돌아올게요. 자, 초점을 맞추고 돌아오겠습니다. 조립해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자, 빠부 띠리리리. 너무나도 귀여운 머리광대입니다. 자, 감상 타임. 여기 뾰족뾰족 있고 모자가 되게 느낌이 되게 신기해요. 근데 확실히 올록볼록해서 잘 찾기가 쉽고요. 근데 이게 머리광대 이 머리카락 말고 다른 머리카락이었으면 좋겠더라고요. 좀 이게 칙칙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? 조금 살짝 표현하기가 좀 어렵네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플레이모빌 미스터리 피규어 17 남자를 소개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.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